음. 아, 근데 사실 나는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아, 이게 내가 들어가도 이게 둘 다 살 수, 살 수 있는 각인가 좀 애매했어요, 나는. 아, 오공비가 아까 그냥 얘가, 아, 이게 빼겠지 했는데 들어오길래, 아, 이거 둘 다 죽는 거 아니야 했는데 안 죽어가지고 내가.
중대 앞으로.
나 이거 어디 가야 되지? 나 여기로 가도 되나? 나 여기로 가는 거 처음인데. 나 지금 얼떨결에 여기로 가버렸는데 지금? 어씨. 어, 무서움. 아, 그냥 도망가야 되겠다. 오래 끌면 안 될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아. 아, 그니까 나, 나, 나는, 나도 아까 좀 약간 그걸 느꼈어요. 아까 이파이브가 왜 이렇게 빨리 내려갔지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도 그냥 딱 보니까. 아, 근데 저, 근데 약간 그 생각은 해요, 제가. 보통, 슈, 아까도 제가 방송하다가 설명했지만, 보통 슈니컴이 제일 앞에 라인을 붙은 경우에는 그 슈니컴이 그 라인에 핵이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게 죽으면 라인이 밀리거든요. 아, 그래가지고 그냥 뭐, 뭔가 어떻게든 해야 되는 것 같았어요, 그냥. 야, 일삼구공.
제대로 맞췄습니다.
어우씨. 언덕 먹힌 거 아니지? 아, 여기에 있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어, 야, 야, 야. <laughs> 씨. 자주포 봐라. 지금 언덕 먹은 거죠? 이거 우리. 어, 언덕 먹은 거지? 그러면 언덕 먹었으면 지금 일 번 라인으로 가도 되는 거 아니야? 사백 미터라서 지금 안 걸리는 거죠, 이거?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어, 그냥 대놓고 평지 사격해도 될 것 같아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왜 걸려, 왜 걸려, 왜 걸려.
궤도에 맞았습니다.
어, 뭐지? 내가 스팟이 되나? 아, 아, 여기서 스팟 됐겠구나.
스탈린이 왔어요. 이러면 중앙 돌파를 시도하긴 살짝 이른 것 같고, 어, 삼공이 그냥 잡으러 오는, 옵니다. 어, 저, 저걸 내가 해줘야 되는데 아직 라인메탈이 뒤 보고 있지 않을까? 어, 어, 아, 삼공 안 죽었어. 삼공 안 죽었다는 건 뒤에 라인메탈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면 그런 각, 각 위치가 아니더라. 이건 그냥 개돌이 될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엔. 내가 한 여기까지 올라가면 그냥 딱히 누구 때릴 생각 안 해도, 어, 아군이 밀 만한 충분한 시간을, 아, 라이, 라인메탈 저기 있네.
교전 허가 바랍니다. 관통 성공.
어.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어이, 야, 슈퍼퍼싱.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적이 숨었습니다.
아이고, 저 때리시느냐 고생하시죠? 이래서 사격은 중요해요. 나한테 지금 몇 발이 날라왔는데 다 빗나갔잖아, 지금. 아, 저거는 맞았네. 아, 아파! 쐈어?
교전 허가 바랍니다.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어후!
목표물 고정 해제. 제대로 맞췄습니다.
아, 그렇네? 야, 거의 퍼펙트 승이네, 이거? 그렇네. 아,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게 이겼네요. 어. 아, 완승이네. 아, 근데 의외로 경전차가 가운데로 달리, 달리는 거를요, 그걸 대응 못할 때가 많아요. 카, 카렐리아에서. 결국 잘 맞춰야 되거든. 구축이 그래도 두 대는 있어줘야 되고. 근데 구축도 없어 보였어요. 라인메탈은 저 뒤에 있었고, 진실은.